안녕하세요. 워드프레소의 디자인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세인입니다. 포스터, 로고, 현수막, 명함 등 다양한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고 이 외에도 필요한 디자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부 업체와 많은 미팅을 하면서 가장 좋은 디자인 시안으로 진행하며 차후 수정 서비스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워드프레소 영상팀에서 영상 제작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는 서유진입니다. 저희는 홍보 영상, 인터뷰 영상, 수업 영상 등 다양한 형식의 영상을 제공하고 있으며 가장 적합한 영상을 의뢰인과 많은 소통을 통해 만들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드론 촬영 영상 서비스를 통해 직접 드론 촬영을 하고 편집까지 하여 의뢰인의 영상에 가장 알맞는 영상을 만들어 제공하고 있습니다.